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아, 오늘도 엄청 더우셨죠? <laughs> 네, 장마 뒤끝이라 그런지 이제 날씨가 더, 더 푹푹 찌는 것 같아요. 습기도 많고요. 아, 요즘 같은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또 예쁜 화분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많은 사랑받고 있는 한당 공방분입니다. 아, 한, 한당 수제 화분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있고요. 다리 봐, 봐주세요. 이런 애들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오 센티미터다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원씩 육 종이면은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림은 랜덤으로 갈게요. 똑같은 게 두 개 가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도 흙으로 빚은 도기 인형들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도 준비해 봤습니다. 요거 아, 교복을 주름치마, 빨간 주름치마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죠. 여학생하고 남학생입니다. 이렇게 가방도 이렇게 맸어요. 아, 얘네는 한 쌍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지만 오늘 할인해 드릴 거예요. 요거 한 쌍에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얘네들 사천 원 할인해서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일 번, 일 번이고요. 이번에는 또 키를 이렇게 써, 뒤집어 썼어요. 오줌 쌌나 봐요. <laughs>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이런 풍습이 있었죠. 요즘은 그런 일이 없지만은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키 쓰고 오줌 싸면은 키 쓰고 옆집에 음, 쌀을 들어갔었나요? 그랬던 것 같은 것 같아요. 요것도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지만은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키 한번 재볼게요. 키 한 십삼 점 오 정도, 요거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폭은 또 한번 재보면은 폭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또 요거는 여름철에 아, 수박을 이렇게 뒤집어 썼어요. <laughs> 수박을 한 동이 들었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것도 한 쌍에 이만 사천 원이지만은 전부 다 할인해 가지고 오늘 이만 원씩 하겠습니다. 흙으로 하나하나 빚은 거예요. 도기 인형입니다. 이렇게요. 예쁘게 나왔어요. 장식용으로 쓰셔도 괜찮고 업소하시는 분들 아, 카운터 같은 데다가 뭐 창가에 갖다 놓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다육이 속에 키평장에 갖다 놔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앉았어요. 앉아있는 애들입니다. 한 쌍인데 요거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에요. 이종이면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이지만은 요건 할인해 가지고 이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요것도 오천 원 뺐어요. 한 쌍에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다운 분입니다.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얘네들 칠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그림이 다 다릅니다. 얼굴들이 다 달라요. 칠 종을 묶었습니다. 칠 종을 묶어서 사만 구천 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입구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같아요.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돼요. 오 센티미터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빨간 포트 자그마한 애들 여름철에 아, 이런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부담 없이 쓰시기 좋은 아주 귀여운 그런 화분이에요. 토다운 분입니다. 이렇게요. 물마름 좋게 생겼죠? 네, 이번에는 깨끗한 롱분입니다. 아, 이런 분이에요. 이런 분이에요. 생활도자기를 만드는 그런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물구멍이랑 다리랑 봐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분의 두께도 적당히 좋고요. 한 개당 얘네들 팔천 원씩입니다. 팔천 원씩이에요. 칠 종을 묶었습니다. 칠 종 묶으면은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갈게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육 센티미터에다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아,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분이에요. 깨끗해서 뭐 걸이대 쓰셔도 괜찮고 노지에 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쓰시는 분들 쓰셔도 아주 예쁜 그런 깔끔한 분입니다. 네, 미리공방에서 신상이 나왔어요. 이런 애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이 화분이 특징이 물마름이 상당히 좋은 게 특징이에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다 예쁘고요. 한 개당 얘네들 이만 원짜리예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양쪽으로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바람길도 있고요. 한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에다가 키는 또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 점 오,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깔들이 다 컬러들이 다 예쁘죠? 이렇게 나비를 한 마리씩 가운데다가 다 만들어 주셨어요. 예쁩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사 종이면 팔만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신상이지만 할인 많이 할게요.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팔만 원이지만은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신상입니다. 이렇게요. 서현공방분이에요. 이렇게 다리가 아주 허리를 날씬하게 만들어준 아주 굉장히 몸매가 예쁘죠? <laughs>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물구멍도 좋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화분 두께 적당히 좋고 사이즈도 큼직하니 좋습니다. 아주요. 이런 분이에요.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 이런 화분들 어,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 오 종을 묶겠습니다. 이렇게 오 종 묶어서 육만 오천 원이지만 육만 원에 갈 거예요. 입구 십삼입니다. 십삼이면 사이즈 얼마나 다 심죠? 십삼에다가 높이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깔끔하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요. 가볍습니다. 아, 이렇게 오 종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선공방 가겠습니다. 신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분이다. 둥근 분이고요. 이렇게 봐주세요. 군생들 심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은 장미가 세 송이 달려있는 이런 분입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죠. 다리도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한 개당 육만 원짜리입니다. 할인 많이 해드리, 할인해 드릴게요. 요것도요. 입구 사이즈 십삼 점 오고요. 어, 높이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되는 분입니다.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예, 따끈따끈한 신상이지만 할인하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화분이 단단하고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좀 고급스럽다 그럴까요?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 단단합니다. 화분이요. 네, 이번에는 사각분이에요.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굽다리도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여기 또 마크가 있고 선 마크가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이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삼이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사만 사천 원이지만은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네, 사만 원 가겠습니다. 얘하고, 아, 요, 요거하고 나란히 놓고 쓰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요. 요건 둥근 스타일이고 요건 사각 스타일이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네, 이번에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요거 보라 바탕에 이렇게 돼 있어요. 보라, 보라 바탕에 보라꽃이 있습니다. 또 요거는 오렌지 바탕에 오렌지 꽃이 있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에요. 얘네들이요. 이만 팔천 원이지만은 제가 두, 이, 이 종씩 가겠습니다. 화분은 하나 놓으면 안 이뻐서 이 종씩은 나이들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 해가지고, 아, 오만 육천 원이죠. 이만 팔천 원이면요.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 가겠습니다. 이 종에서 오만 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장미하고 카라꽃으로 갈게요. 장미, 노란 바탕으로 장미입니다. 이렇게 장미입니다. 장미가 달렸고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 두께 적당히 좋아요. 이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 굉장히 단단합니다. 요거는 카라꽃이죠. 깨끗한 카라꽃입니다. 이렇게 이종으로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에요. 두 개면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얘는 십 점, 어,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요런, 요런 꽃으로 가겠습니다. 요렇게 소라 바탕에 요런 애들이죠. 요렇게 노란 꽃이 있습니다. 요런 애가 있고요. 또 요거는 핑크 바탕에 또 요런 꽃이 있습니다. 어, 요것도 종이컵을 놓았을 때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보세요. 넉넉합니다. 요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개당 얘네들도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이지만은 이 종이면은 오만 육천 원이에요. 이 종에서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똑같아요. 얘네들도요. 입구 사이즈 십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네, 이번에는 시원한 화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연못에 연꽃이 떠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아주 근사하죠? 이런 분입니다. 이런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길공방입니다. 아, 여기 딱 하나가 있어요. <laughs> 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입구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입구 아, 십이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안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육만 원짜리예요. 제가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요. <laughs> 딱 하나뿐이 없어서 아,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하겠습니다. 아, 사만 원 가겠습니다. 그냥 사만 원 갈게요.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했습니다. 네, 오래간만에 또 꿈공방 가겠습니다. 이렇게 직사각분 또, 아, 자구 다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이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다리도 급다리도 이렇게 튼실하게 나왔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제가 푸른색을 두 개를 놓는데 요건 흰 꽃이고 요거는 노란 꽃이에요. 그래서 제일 시원해 보이고 예뻐 보여서 이 색을 제가 두 개를 놓습니다. 저 꽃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괜찮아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점 오고요. 십일 점 오고 폭은 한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얘네들 만 삼천 원씩입니다. 사 종 묶어서 오만 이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쌍두도 같은 애들 심어주면 좋은 그런 화분이죠. 리톱스 같은 거 심어도 상당히 예쁩니다. 코너 종류 심어도 아주 좋아요. 네, 이번에는 아주 금토공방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안에 이렇게 보석이 박혀 있고 화분의 두께 적당히 좋아요. 굽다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하나하나 다 예뻐요. 이런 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음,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외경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색감이 다 예쁩니다. 이렇게 육종을 묶었습니다. 여섯 개를 나란히 놓고 쓰시면 좋고, 이 화분이 좋은 점이 굉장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화분이요. 한 개당 얘네들 구천 원씩이고요. 가격도 착합니다. 아, 이렇게 육종 묶어서 오만 사천 원이에요. 오만 사천 원이에요. 금토에서는 원래 이렇게 보석이 붙여서 나오진 않습니다. 지금 보석 작업을 다 한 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육 종 해가지고 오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도 좀 해드릴 거예요. <laughs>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냥 오만 원에 갈게요. 오늘 영상은 제가 오만 사천 원 팔았지만은 오늘 영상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굼터공방 하겠습니다. 아, 아주 인기 좋은 인기 화분이죠. <laughs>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다 보석이 박혀 있는, 아, 이런, 이런 예쁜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어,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아주 하나하나 보면 색감도 다 예뻐요. 여기 다섯 가지 컬러를 묶었습니다. 오늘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고요. 원래 금토분이 아, 이렇게 보석이 붙여, 붙이지 않게 나옵니다. 하지만 제가 요거는 다 보석 붙인 거는 그냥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할인 대신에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된 거는 요거는 불량이 아닙니다. 요거는 겉에가 아무렇지 않기 때문에 불량으로 보지 않습니다. 아, 오 종 해가지고 칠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씩 계산했어요. 쓰시면 아주 예쁘고 심어놓으면 더욱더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사진을 붙여드릴게요.
네, 미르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여자아이들 얼굴이 있는 이런 꽃하고 얼굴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물구멍이랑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랑 봐. 화분이 굉장히 견고합니다. 네, 화분이 두께가 적당히 좋고요. 한 개당 얘네들 이만 원씩입니다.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뻐요. 이런 분입니다. 아, 삼 종을 묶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일 보시면 돼요. 십, 외경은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이만 원씩 삼 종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아주 좋을 겁니다. 이런 애들은요. 네, 토마루 화분 가겠습니다. 물마름 좋은 화분이죠. 토마루 화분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토마루라고 이렇게 낙이 찍혀 있고요. 이렇게 두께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이런 흙이에요. 흙이 비싼 흙이죠. 요거는요. 음, 화분을 오랫동안 만드신 분이 만드는 화분이에요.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다가 높이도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이만 삼천 원, 삼 종이면 육만 구천 원이지만은, 음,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laughs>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만 구천 원 빼가지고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완전 할인입니다. 이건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칼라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토마루분입니다. 이런, 이런 분이에요. 요것도 한 개당 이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뒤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마름 좋게 이렇게 돼 있고요. 화분 두께 적당히 좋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제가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또 높이 키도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이만 삼천 원이고 삼 종이 육만 구천 원이지만은 이것도 할인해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오늘 대폭 할인했습니다. 네, 사이즈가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분이요. 사이즈 큼직한 화분이고요. 아, 요거 이렇게 봐주세요. 꽃도 아주 예쁩니다. 안에는 보석이 다 달려 있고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삼십 퍼센트 할인하겠습니다. 아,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이면 웬만하면 다 심죠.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아, 삼만 오, 이거 이만 삼천 원짜리하고 비교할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건 삼만 오천 원짜리고 이만 삼천 원짜리예요. 두 개면 칠만 원이지만은 할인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만 원에 갈게요. 오늘 완전히 특별, 특별한 할인입니다. 오만 원 가겠습니다. 칠만 원짜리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 때라서 아, 제가 시원하게 할인도 했습니다. <laughs> 할인도 많이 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화분들이 있으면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안, 주, 안 되시는 분은 전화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